고요해지려 애쓸수록 마음은 더 분주해집니다. 고요해지고 싶다고 마음먹는 순간 마음은 이미 고요해서 한 발 물러나 있습니다. 잠잠해지려는 의지 자체가 작은 파문이 되어 가만히 있던 마음의 수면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지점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마음이 소란한 것을 문제로 여기지만 정작 그 소란을 없애려는 태도는 더 큰 분주함을 불러옵니다. 정약용은 마음을 다스리는 일을 급한 과제로 삼지 않았습니다. 그는 먼저 마음이 왜 이토록 바쁜지를 묻고 그 바쁨이 잘못이 아니라 자연의 한 움직임임을 인정하였습니다. 물이 흐르는 것은 죄가 아니듯 생각이 오고 가는 것 또한 마음의 본성이라는 점을 그는 조용히 짚어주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고요해야 한다는 말을 너무 쉽게 꺼냅니다. 그러나 그 말 속에는 이미 기준과 조급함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의 마음은 부족하고 다른 상태로 옮겨가야 한다는 판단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판단이 쌓일수록 마음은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되고 그 불신은 또 다른 소란을 낳습니다. 정약용의 사유는 이 지점에서 한 걸음 물러섭니다. 그는 마음을 붙잡아 멈추려 하지 않고 그저 곁에 앉아 바라봅니다. 마치 논두렁에 앉아 물길을 살피듯 흘러가는 방향과 속도를 조용히 살핍니다. 고요는 그렇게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나친 개입이 멈출 때 자연스럽게 돌아온다는 것을 그는 삶 속에서 배웠습니다. 이 이야기는 완전히 고요해지는 법을 가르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요해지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에 이르는 여정입니다. 오늘도 생각은 많고 마음은 흔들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재촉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이제부터 저는 정약용의 시선으로 고요를 쫓지 않는 고요의 길을 천천히 걸어가려 합니다. 서두르지 않겠습니다.
마음이 따라올 수 있는 속도로 한 장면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유의 여정이 마음에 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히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큰 소란 없이 이어지는 이 시간들이 다음 사유로 나아가는 작은 힘이 됩니다. 마음이 가만히 있지 못한다는 말 속에는 이미 꾸짖음이 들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산만한가? 왜 이렇게 안정되지 못했는가? 하는 자책이 먼저 앞섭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이 질문을 다른 방향으로 돌려 세웠습니다. 그는 묻습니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것이 과연 자연스러운가 하고 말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늘 어떤 대상에 닿아 있습니다. 소리 하나, 생각 하나, 기억의 잔상 하나에도 곧바로 반응합니다. 이는 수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에 가깝습니다. 정약용은 마음을 죽은 연못이 아니라 살아 흐르는 물로 보았습니다. 흐르지 않는 물은 곧 썩듯 전혀 움직이지 않는 마음 또한 바람직한 상태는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자주 마음의 움직임을 두려워합니다. 생각이 많아지는 날이면 스스로를 다잡아야 할 것 같고, 잡념이 떠오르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신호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정약용의 눈에는 이 모든 것이 지나치게 급한 해석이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일어나는 속도를 문제 삼지 않았고, 다만 그 방향과 집착을 살폈습니다. 어느 날 정약용은 그래서 마음을 길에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길 위에는 늘 사람이 오가고 수레가 지나다닙니다. 그 움직임을 탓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길이 너무 좁아 막히지 않는지 혹은 한쪽으로만 치우쳐 있지는 않은지를 살핍니다. 마음도 이와 같다고 그는 말합니다. 생각이 오고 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며 문제는 그 생각에 매달려 길을 막아버릴 때 생깁니다. 마음이 가만히 있지 못한 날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날의 마음은 아마도 멈추지 못한 것이 아니라 붙잡고 놓지 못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나가야 할 생각을 붙들고 이미 떠난 감정을 다시 불러세우며 아직 오지 않은 일을 앞당겨 끌어안았을 때 마음은 무거워집니다. 정약용은 이 지점을 정확히 보았습니다. 문제는 움직임이 아니라 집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을 억지로 멈추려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멈추려는 순간 마음은 자신을 억압하는 손길을 느끼고 더 크게 요동칩니다. 대신 그는 바라보라고 권합니다. 지금 어떤 생각이 지나가는지, 어떤 감정이 머무르는지 그 흐름을 평가 없이 살피라고 말합니다. 그저 그렇구나 하고 인정하는 순간 마음은 서서히 제 속도를 되찾기 시작합니다. 이 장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단순합니다. 마음이 가만히 있지 못해도 괜찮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실패도 부족함도 아닙니다. 다만 지금 마음이 살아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정약용은 그 신호를 억누르지 말고 읽으라고 말합니다. 읽을 수 있을 때 마음은 더 이상 소란이 아니라 하나의 자연이 됩니다. 마음이 가만히 있지 못한 날에도 우리는 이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 길을 부수지 않고 밀어내지 않고 조용히 바라보는 것. 그것이 정약용이 말한 첫 번째 다스림이었습니다. 마음을 멈추겠다고 다짐하는 순간 마음속에는 두 개의 목소리가 생겨납니다. 하나는 지금의 마음을 그대로 두고 싶어 하지 않는 목소리이고, 다른 하나는 그 판단을 알아차리고 불편해하는 목소리입니다. 이 둘이 서로를 밀어내며 마음속에 작은 소란을 일으킵니다. 정약용은 이 상태를 두고 고요를 향한 의지가 이미 고요를 벗어난 자리라고 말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마음을 다스린다는 말을 제어한다는 뜻으로 이해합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줄여야 하고 감정이 흔들리면 붙잡아야 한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정약용에게 다스림이란 그런 힘의 사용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힘이 들어간 마음은 오래가지 못한다고 보았습니다. 억지로 누른 것은 언젠가 더 크게 튀어 오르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멈추려는 의지는 대개 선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더 평온해지고 싶고 덜 흔들리고 싶다는 바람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그 바람이 지금의 나는 부족하다는 판단과 결합하는 순간 마음은 스스로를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정약용은 이 지점을 경계하였습니다. 수양은 자신을 부정하는 데서 출발하지 않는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는 글 속에서 종종 농사에 비유하여 마음을 설명하였습니다. 씨앗이 빨리 자라기를 바란다고 해서 흙을 계속 파헤치면 오히려 뿌리는 자리를 잡지 못합니다. 물을 주되 지나치게 손대지 않는 것이 농부의 일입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요해지려는 조급함은 마음의 뿌리를 흔들 뿐 평정을 키우지 못합니다. 멈추려는 의지가 강할수록 마음은 자신의 상태를 끊임없이 점검합니다. 지금은 고요한가? 아직도 생각이 많은가? 왜 또 흔들리는가 하고 스스로를 감시합니다. 이 감시는 휴식이 아니라 또 다른 노동입니다. 정약용은 이런 상태를 마음이 스스로를 몰아세우는 형국이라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한 걸음 물러나는 선택을 권합니다. 멈추려 애쓰는 대신 잠시 손을 놓는 일입니다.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겠다는 목표를 내려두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두는 연습입니다. 이때 비로소 마음은 감시에서 벗어나 숨을 고를 수 있게 됩니다. 정약용이 말한 절제는 강한 의지의 사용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나친 의지를 덜어내는 일이었습니다. 애쓰지 않겠다는 결심조차 가볍게 두고 다만 지금의 마음을 해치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 그가 말한 두 번째 다스림이었습니다. 이 장에서 우리는 멈추지 않아도 된다는 허락을 배웁니다. 고요는 목표가 될 때 멀어지고 결과로 남겨둘 때 가까워집니다. 멈추려는 손을 거두는 순간 마음은 비로소 자기 리듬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마음을 다스리지 않겠다고 말하면 많은 이들은 방치하거나 포기하는 상태를 떠올립니다. 그러나 정약용이 말한 다스리지 않음은 무책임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것은 손을 떼는 일이 아니라 손의 쓰임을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억지로 고치려는 손에서 조용히 살피는 눈으로 옮겨가는 전환이었습니다.
정약용은 마음을 대할 때 가장 먼저 필요한 태도로 살핌을 들었습니다. 살핀다는 것은 판단하지 않고 바라보는 일입니다. 좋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를 재기 전에 지금 어떤 마음이 일어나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 알아차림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만 정직함이 필요할 뿐입니다. 마음이 소란할 때 우리는 흔히 이유를 찾으려 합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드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원인을 캐묻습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원인을 캐는 일조차 마음을 더 피로하게 만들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유보다 상태를 보라고 말합니다. 원인은 나중의 일이고 지금은 다만 이 마음이 여기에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 먼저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성찰할 때에도 날카로운 잣대를 들이대지 않았습니다. 하루를 돌아보며 잘못을 기록하되 그것을 꾸짖음의 재료로 삼지 않았습니다. 고치기 위함이지 몰아붙이기 위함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태도는 마음을 다스리지 않겠다는 연습과 맞닿아 있습니다. 마음을 바로 세우되 꺾지 않는 방식입니다. 마음을 살피다 보면 흥미로운 순간이 찾아옵니다. 어떤 생각은 오래 머물 줄 알았는데 금세 사라지고, 어떤 감정은 억누르지 않았음에도 자연히 가라앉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음은 늘 간섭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히려 지나친 개입이 흐름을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정약용은 이런 상태를 두고 마음이 제 자리를 찾는 과정이라 표현했습니다. 본래 마음은 스스로 조율할 힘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믿지 못하고 계속 손을 대니 어긋난다는 것입니다. 다스리지 않겠다는 연습은 마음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연습이기도 합니다. 이 장에서 우리가 익혀야 할 것은 기술이 아닙니다. 방법보다 태도에 가깝습니다. 마음을 바꾸려 하지 않고 마음과 함께 앉아 있는 일입니다. 말없이 곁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충분히 안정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정약용은 말합니다. 마음을 다스리려 애쓰지 말고 먼저 해치지 말라고. 그 말은 소극적인 충고처럼 들릴지 모르나 실은 가장 어려운 수양입니다. 개입하지 않음으로써 지켜내는 평정. 그것이 그가 가르친 세 번째 다스림이었습니다. 정약용은 마음을 설명할 때 자주 자연의 장면을 불러옵니다. 그것은 비유를 꾸미기 위함이 아니라 마음이 본래 자연과 닮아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자연을 유심히 바라본 사람입니다. 물이 흐르는 속도, 바람이 머무는 결, 계절이 옮겨가는 시간을 재촉 없이 지켜보았습니다. 그 속에는 한결같이 공통된 태도가 있었습니다. 자연은 언제나 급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산의 물줄기는 스스로를 서두르지 않습니다. 빨리 흘러야 할 이유도 늦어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높은 곳에서는 빠르게 내려오고 평평한 곳에서는 잠시 머뭅니다. 그 변화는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자리에 따른 응답입니다. 정약용은 마음도 이와 다르지 않다고 보았습니다. 마음이 빨라질 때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고 느려질 때에는 그만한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마음이 느려지기를 바라면서도 동시에 결과를 서두릅니다. 빨리 안정되기를 원하고 빨리 고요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이런 태도를 두고 마음에게 계절을 강요하는 일이라 말할 수 있을 것이라 여겼습니다. 봄에게 곧바로 열매를 요구하지 않듯 마음에게도 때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연을 바라보면 억지로 균형을 맞추려 애쓰는 장면은 찾기 어렵습니다. 나무는 한쪽으로 기울어 자라기도 하고 바위는 깨진 채로 자리를 지킵니다. 그 모습이 불완전해 보일지라도 자연은 그것을 고치려 들지 않습니다. 정약용은 이 태도에서 중요한 가르침을 얻었습니다. 완전함은 다듬어진 상태가 아니라 제 자리에 있는 상태라는 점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흔들림을 없애려 합니다. 그러나 자연에는 흔들림이 없는 순간이 거의 없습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잎은 흔들리고 비가 오면 물결이 일어납니다. 그 흔들림이 지나간 뒤에야 고요가 찾아옵니다.
흔들림을 막으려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이 지나가도록 자리를 내어주는 것. 그것이 자연의 방식입니다. 정약용은 사람에게도 이 방식을 권합니다. 마음이 급해질 때 그것을 탓하지 말고 잠시 놓아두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흐름이 빠른 자리일 뿐이라고, 곧 완만해질 곳이 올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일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마음은 스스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장에서 우리는 자연을 통해 배웁니다. 고요는 서두르지 않는 자에게 머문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마음을 앞서 끌고 가지 않고 지금 서 있는 자리에 맞는 속도를 허락하는 것. 정약용이 자연에서 길어올린 네 번째 다스림은 기다림이 아니라 신뢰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고요를 얻어야 할 상태로 생각합니다. 지금은 없고 애써야만 도달할 수 있는 어떤 지점처럼 여깁니다. 그래서 마음이 잠잠하지 않은 날이면 스스로를 출발선 밖에 서 있는 사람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이 생각을 조용히 뒤집습니다. 그는 고요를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는 일이라 보았습니다. 마음이 고요하지 않다고 느껴질 때 실제로는 고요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가려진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과 감정이 앞에 나서서 시야를 가릴 뿐, 그 뒤에는 여전히 잠잠한 바탕이 남아 있습니다. 정약용은 이 바탕을 마음의 근본이라 불렀습니다. 흔들림은 표면의 일이고 근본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믿음이 그의 사유에 깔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고요를 얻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것을 너무 앞당겨 붙잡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아직 지나가야 할 생각을 밀어내고 충분히 머물러야 할 감정을 서둘러 정리하려 할 때 마음은 반발합니다. 정약용은 고요를 목적이 아니라 결과로 두라고 말합니다. 해야 할 태도를 지키다 보면 고요는 뒤따라온다는 뜻입니다. 그가 말한 태도란 거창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마음을 해치지 않는 일, 있는 상태를 불필요하게 부정하지 않는 일입니다.
오늘 마음이 시끄러웠다면 그 시끄러움마저 하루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여진 마음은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게 됩니다. 그때 자연스럽게 고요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정약용은 고요를 억지로 붙잡는 사람을 두고 물 위에 비친 달을 손으로 움켜쥐려는 이와 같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라 여겼습니다. 손을 뻗을수록 달은 일그러지고 물결만 커집니다. 그러나 손을 거두고 바라보기만 하면 달은 스스로 제 자리를 찾습니다. 고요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이 장에서 우리는 방향을 바꿉니다. 고요를 향해 나아가는 대신 고요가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비워줍니다. 애씀을 덜어내고 판단을 늦추고 마음이 스스로 정리될 시간을 허락합니다. 정약용은 이것을 마음의 질서를 존중하는 일이라 불렀습니다. 고요는 특별한 성취의 증거가 아닙니다. 다만 과도한 개입이 멈췄을 때 드러나는 본래의 상태일 뿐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고요를 쫓지 않아도 됩니다. 그 자리에서 이미 충분히 가까이 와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를 돌아보는 저녁 무렵, 마음은 종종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흔들렸는가? 왜 조금 더 차분하지 못했는가? 하고 말입니다. 이 질문에는 아쉬움이 섞여 있고 때로는 실망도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이런 물음 앞에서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하루를 평가의 대상으로 삼지 말고 기록의 대상으로 삼으라고 말하였습니다. 마음이 흔들린 하루는 실패한 하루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날은 마음이 부지런히 움직이며 제 몫을 다한 날일지도 모릅니다. 생각해야 할 일이 있었고 감당해야 할 감정이 있었으며 지나보내야 할 마음의 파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정약용은 흔들림을 없애야 할 결함으로 보지 않고 삶이 남긴 흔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는 종종 고요했던 날만을 좋은 날로 기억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많은 하루가 의미 없이 사라집니다. 정약용은 이런 태도를 경계하였습니다. 수양이란 매끄러운 날만을 모으는 일이 아니라 거친 날을 포함하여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일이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루의 끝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오늘도 마음이 여러 방향으로 움직였지만 그것을 억지로 꺾지 않았다는 사실, 급해질 때 스스로를 재촉하지 않았고 흔들릴 때 지나치게 꾸짖지 않았다는 사실, 이 한 가지면 충분하다고 그는 여겼습니다. 마음이 완전히 고요해지는 날은 드뭅니다. 설령 그런 날이 온다 해도 그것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정약용은 이를 아쉬워하지 않았습니다. 고요는 잠시 쉬어가는 그늘과 같고 삶은 다시 햇볕 아래로 나아가야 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늘에 오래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시 걸어 나갈 수 있는 힘을 얻는 일입니다. 이 장의 끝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작은 허락을 건넵니다. 오늘 마음이 흔들렸어도 괜찮았다고 말해주는 일입니다. 그 말 한마디는 마음을 느슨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음 날을 살아갈 여지를 남깁니다. 정약용은 이런 여지를 마음의 숨이라 불렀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고요하지 않았지만 오늘도 마음을 해치지 않았다는 사실, 그 사실 하나로 하루는 충분히 제 역할을 다했습니다. 정약용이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다스림은 완벽함이 아니라 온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글을 통해 고요해지는 법을 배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고요해지지 않아도 괜찮아지는 마음에 조금 가까워졌을 뿐입니다. 정약용의 사유는 언제나 그랬듯 우리를 특별한 경지로 데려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마음을 해치지 않고 살아가는 법을 조용히 일러주었습니다. 마음은 본래 바쁩니다. 생각은 오고 가고 감정은 때에 따라 일어납니다. 그것은 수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이 단순한 사실을 끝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음을 고쳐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고 함께 살아가야 할 자연으로 대했습니다. 고요를 얻으려 애쓰는 동안 우리는 종종 현재의 마음을 부정해왔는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나는 부족하고 더 나은 상태로 가야 한다는 생각 속에서 마음은 쉴 틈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정은 다른 길을 제안합니다.
애쓰지 말고, 재촉하지 말고, 다만 바라보라는 길입니다. 그 길 위에서는 마음도 더 이상 스스로를 증명하려 들지 않습니다. 오늘도 생각이 많았고 마음은 여러 번 흔들렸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글을 덮는 지금 마음 한켠이 조금 느슨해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고요는 그렇게 작은 틈으로 스며듭니다. 크게 느껴지지 않아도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정약용은 평정을 특별한 덕목으로 올려놓지 않았습니다. 대신 일상의 태도로 낮추어 두었습니다. 마음을 억지로 다스리지 않고 자연의 속도를 신뢰하며 하루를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태도. 그것이 그가 평생 지키려 했던 마음의 자세였습니다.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셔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또 바빠질 것이고 고요는 금세 멀어진 듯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해 주십시오. 고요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잠시 가려졌을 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손을 거두고 바라볼 수 있을 때 고요는 언제든 돌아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해치지 않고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사유가 오늘의 마음에 작은 여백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여기서 멈추겠습니다.